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함익병입니다. 크게 두 가지 질환이 피부에서 많이 발생을 하는데, 얼굴에서 생기는 지루성 피부염, 팔다리에서 생기는 건성 자극성 피부염. 얼굴에 생기는 지루성 피부염은 스트레스와 연관이 되게 많습니다. 7시간 정도는 숙면을 취해야 되는데 밤 10시, 11시는 꼭 취침에 드셔야 됩니다. 알람 없이 아침에 6시, 7시에 그냥 깰 수 있을 만큼 마음 편하게 주무시는 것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등에 땀이 쭉 나올 정도로 숨이 좀 헐떡일 정도의 운동을 하루에 1시간 정도의 그 유산소 운동을 꼭 해주는 게 좋습니다. 건성 피부염은 목욕 습관하고 굉장히 연관이 많습니다. 목욕 시간은 5분 내지 10분. 그 다음에 물 받아놓고 하는 목욕보다는 샤워하는 게 좋고요. 비누질을 할 때는 세수하듯이 그냥 손으로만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때는 때가 아니고 피부로 보여지는 각질입니다. 잘 붙여두는 게 좋고요. 제 인생은 45세 전후가 아마 제일 전성기였을 거예요. 환자도 많이 받고 일도 많이 했고 그래도 피곤한 줄 몰랐고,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아무래도 내리막이죠. 인생의 최정점을 찍고 난 다음에 계속 이제 뭐 내리막인데, 그 내리막을 내려가는 길이 되게 좋습니다. 등산할 때 올라갈 때 못 봤던 꽃들이 내려올 때 되면 여유롭게 다 보인다고. 바삐 살고 뭔가를 이루어야 되고 애들도 키워야 되고 그 마음보다는 시간이 좀 여유가 있는, 내려가면서 터덜터덜 주위에 있는 들꽃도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는 지금 나이가 훨씬 더 행복합니다. 집안이 대머리입니다. 15년 이상 열심히 대머리 치료제를 먹고 있어서 머리숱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운동을 제가 늘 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1시간 이상 운동하려고 애를 쓰고, 자세히 피부 들여다보면 잔주름 있고 표정주름 있고 뭐 노화로 겪어야 되는 모든 걸 겪고 있는데, 얼굴에서 가려진다면 그냥 환하게 웃는 미소가 조금 더 젊어 보이지 않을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조애경입니다. 이 면역력이 떨어지면 이 시기에 독감, 요새 메르스 이런 걸 비롯해서 여러 가지 질병이 이환되기 쉽습니다. 또 살도 찌기 쉬운데요. 이때 중요한 거는 기본에 충실하라입니다. 무리하지 말고요. 영양소는 고르게 챙겨 드시고 숙면하고 또 수분 섭취 잘하는 건강한 생활로 이 면역력을 잘 이겨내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항상 채소나 과일 갈아 먹으면서 양질의 단백질, 통곡식을 먹는 거랑 점심에는 도시락을 싸와요. 한 10년을 넘게 하니까 어느 정도 동안을 유지하는데 또 건강한 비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옛날로 돌아가겠냐 물어보는데 사실 저는 돌아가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지금이 적당히 누릴 줄 알고 버릴 줄 아는 이런 지혜가 생긴 지금의 나이가 가장 전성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홍지호입니다. 가을이 되면 맛있는 거를 많이 찾아들 다니시잖아요. 밖에서 음식을 드시다 보면 음주도 곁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주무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잇몸 건강이라든지 충치를 악영향을 끼칠 수가 많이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치실 하시는 거, 양치질 하시는 거, 조금 쌀쌀해지기 시작하시면은 뜨거운 음식을 많이 접하시게 되잖아요. 근데 너무 뜨거운 음식을 드시면 치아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좀 식혀 드시는 게 좋고요. 뜨거운 거 드시고 바로 또 얼음물 드시고 이러는 것도 또 치아 건강에 좋지 않으시거든요. 강황이라는 그 음식을 많이 먹고 있는데 밥을 할 때 물에다가 강황을 조금 섞어서 밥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색깔이 노란색을 띠면서 굉장히 비주얼도 좋고 전혀 강황 맛이 나지 않아요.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게 혈액 속에 지방을 녹일 수도 있고 그리고 대장 활동을 강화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탄수화물을 먹으면서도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는, 지루하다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일정한 그러니까 시계 같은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전성기가 있었나 생각이 들고 지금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게 전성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이 좋은 날씨만큼 좋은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